옷을 정리하는데 공간 활용도 안 되고 정리하거나 꺼낼 때 자꾸 넘어가요. 다이소에 네트망 원하는 크기가 없어 아크릴을 이용해 선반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 그라인더로 잘라주었어요. 설치하기 위해 옷을 빼냈는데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. 이제 기역자 장석을 좌우 네 개를 설치하고 아크릴판을 올려주었어요. 네트망에 고정 받침대를 연결하고 아크릴에 접착 테이프로 고정했어요.
양면 테이프니 네가?
일단 아래는 완성했고 위에도 같은 방법으로 설치를 해주었어요. 설치는 쉽게 완료되었는데 문제는 옷 무게 때문에 하단 철망이 휘어 집에 굴러다니는 압축봉을 이용해 뼈대를 만들어 주었어요. 다행히 케이블 타이로 묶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. 만들고 보니 옷장 정리함을 구매하는 게 좋겠구나 생각이 들었지만 옷 빼낼 때 넘어지지 않고 계절별로 분리 보관할 수 있고 저장 공간도 늘어났어요. 마지막으로 마누리가 잘 만들었다고 하네요.